안녕하십니까. 구해줘아파트닷컴 우단비 이사입니다. 요즘 좀 이슈거리죠? 임대동 분양 전환 많이 보셨을 건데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파헤쳐 드리겠습니다.
이사님, 최근에 그 임대동 분양 전환이라는 문자를 제가 지금 많이 받고 있는데 혹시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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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그 문자는 제가 보낸 건 아니고요.
예.
<laughs> 요즘 광고를 많이 하는데 임대 아파트가 예전에는 공공임대, 민간임대 이렇게 해서 십 년 거주 후에 거주자들이 대부분 그것을 어, 매매로 승계를 받냐 안 받냐 이렇게 해서 광고까지 나올 이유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신축도 이거를 거주 기간 후 매매 전환을 하는 부분과 그냥 일반적으로 임대로 들어오는 부분 두 가지에 대해서 지금 광고를 하고 있는 거고, 가서 보시면은 확정형 임대가와 일반 임대가 이렇게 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
샘플하우스 구경을 가면 작은 평수밖에 없던데 뭐 특별히 그 이유가 있습니까?
네. 네. 음, 지금 임대 아파트 자체가 재개발의 오 퍼센트 정도 개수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. 재개발 임대주택 의무 건립 기준에 의해서 전체 세대수의 오 퍼센트 이상은 사십 제곱미터 이하로 건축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가서 보시면은 열여섯 평에서 스물한 평 정도 사이로 소형 평수만 있습니다.
이사님, 그러면 소형 평수를 선택할 때 일반 분양 아파트랑 임대동 분양 전환 그 둘 중에 어떤 차이가 있나요?
네. 음. 어, 일반 소형 평수는 바로 등기를 쳐야 되거든요. 등기를 치시게 되면 취득세, 양도세뿐만 아니라, 어, 주택수 포함 이런 거에서부터 자유롭지 못해서 좀 까다롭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. 어, 임대동을 분양 전환을 해서 받으시게 되면은 처음 거주 기간 몇 년 동안은 내지는 어, 내가 세입자를 들이는 몇 년 동안은 그런 부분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. 분양가는 확정형으로 받으시고 어, 몇 년 후에 등기를 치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.
그러면 이사님 말씀 들어보면 임대동 분양 전환이 훨씬 뭐 부담도 없고 유리한 것 같은데 뭐 단점 같은 건 없습니까?
네. 어, 임대동 분양 전환의 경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십 제곱미터 미만입니다. 그래서 디자인 자체가 설계 도면이 다양하지가 못해요. 어, 좀 다양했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도 다음엔 보완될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좀 단일 평수, 단일 디자인이라는 그게 좀 단점입니다.
요즘 다양한 브랜드에서 임대동 분양 전환을 많이 광고를 하고 있는데 그 특별히 뭐 고르는 기준 같은 게 있습니까?
음, 보통 이거는 그냥 일반 주택으로 보시면 되고요. 어, 일반 아파트를 거주를 구-, 뭐 구입하실 때 고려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첫 번째 입지죠. 무조건 입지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가 선호하는 브랜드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그 차이점이 있을 거고요. 세 번째는 단지수, 대단지냐 이런 부분이 있고요. 네 번째는 신축이라서 커뮤니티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느냐 이 부분도 고려해 주셔야 됩니다.
그리고 끝으로 임대동 분양 전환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알려주실 팁 같은 거 하나 좀 알려주세요.
어, 임대로 들어가실 경우는 임대동 임대아파트의 허그 보증이 어떻게 잘 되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하시고 어, 들어가셔야 되고요. 그리고 투자로 들어가시거나 매매로 들어가실 경우 확정형 분양가가 어느 시점으로 계약이 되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뭐 전전세를 주는 부분에 있어서도 한 번 더 문구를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번 시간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